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이번에는 삽목해서 3, 4년 정도 키운 소재를 화분으로 옮겨 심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년 된 철쭉 소재?
소재,
철쭉을 화분에 옮겨 심기 전에 철사로 뭘 하시는 거예요? 수형?
수형을 잡아가지고
아, 수형이 뭐예요? 나무의
나무의 형태,
형태.
곡을 잡아주는 거야. 뿌리가 꽉 찼다. 이게 뿌리가 꽉 찼으니까 털고
네. 더 넓은 데로 옮겨주는 건가요?
조금 넓은 데 옮겨주고 흙도 갈아주고. 이거는 작은 분에서 포타에서 흙이 뚫뚫 뿌리가 뭉쳐 있잖아.
네.
지금 뿌리를 피워주는 거야, 이게. 이거를 분에다 이어놓고 하면 철사를 못 감는다고, 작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이제.
그냥 형태대로 철사를 감아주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원하는 모양으로?
여기서 원하는 모양으로 가야지, 이제.
여기서 뭐 요령 같은 건 있나요?
나무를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이 유연해지고 이게 탁 뭐 이 강하게 안 부러지고.
좀 연해지나?
마사지를, 이 나무도 마사지를 해주면 몸이 연해진다고. 이거는 철쭉은 몸이 강해가지고
네.
철사를 한번 감아가지고 이걸 수형을 잡으면 탁 부러진다고. 그래서 철사를 두 번 내지 세 번을 감아주고, 그러니까
여러 번 감은
이렇게 보호 역할을 하잖아, 철사가.
어디까지 올려요, 철사를?
잎사귀 있는 데까지 올리면 되나?
위에 꼭지까지 다 만들라 그러면 요까지 다 감아줘야지. 그리고 분재를 하려 그러면 성질을 급하게 하면 안 돼, 이게. 자, 요건 굵은 거 요까지 갔지.
네.
가는 데다 굵은 걸 감아주면 이게 부러져 버리. 이 곡을 엿다 보면 탁 부러진다고. 그러니까 위에는 가는 걸로 해주고 밑에는 조금 굵은 걸로 해주고.
했던 대로 다시 또 감네요.
그래. 요렇게 하면 요거만큼은 철사가 보호를 해준다고, 곡을 여면.
아, 보호해주는 면이 좀 넓어지네, 그러면.
그럼 이 한 개를 감아가지고 하려 그러면 아무리 베테랑도 이거 못 감아. 다 부러져 버리지. 그래서 그
이런 철사는 어디서 사요?
분재 매장에 가면 팔고, 또 공구
철물점?
철물점에는 없고, 분재 공구 파는 데 가면 이 철사가 있다고. 내가 쓰던 거를 지금 피어 가지고 하는 거 하고 있고.
이 철사가 아연 철사?
자, 여기서는 요거 철사 수도업 됐고, 이제 요건 요거보다 가느니까 또 올라가는 거야. 요걸로 올라가지. 요만큼 놓고 냉중에 요거 이제 조금 굵어지면 또 감고, 안 그러면 더 가는 걸 또 이어가지고 감고.
그냥 이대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
끝에를 잘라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자르면 냉중에 또 하려 그러면 이수해야 되잖아.
또 감아야 돼요.
그래 요대로 놓고 조금씩 조금씩 요 위에는 올라가는 거야. 자, 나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 잘못하다 보면 탁 부러진다고.
이게 어려운가 보죠. 오, 근데 이게 뭐 이거 뭐라 그러죠? 몸을 잡는, 곡을 잡는, 수형을 잡는 요령이 있어요.
곡, 수형
그냥 감아놓고 막 꼬면 되나? 움직이면 되나?
감아놓고 막 꼬는 게 아니고, 자, 여기 요만큼 곡이 들어갔지.
예.
응?
이거 원래 있는 곡이죠.
원래 있는 곡이 아니고 철사 감아가지고 지금 내가 곡을 잡잖아. 이렇게
예.
잡아주잖아.
예.
여기 곡이 한번 들어갔지.
여기, 여기. 예.
그 다음에는 또 요쯤한씩 곡을 엮는단 말이야. 요게 곡을 열 때는 요게 철사가 감겨, 요 막아 있잖아.
예.
요렇게 돼가 있지.
예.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요렇게 해주면 철사가 여기를 보호한다고. 여기 보호하잖아.
예, 예.
꺾는 부분을.
예, 예.
근데 여기를 요렇게 딱 찍고 요렇게 해주면 거기를 보호한다고. 그냥 탁 하면 여기 탁 부러져 버려.
지금도 뭐 어느 정도 힘을 줘서 돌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는
요령이에요.
좀 하는 사람, 좀 해본 사람은 나무가 지금 어느 정도 힘을 받고 있다는 걸 알지만은 처음 하는 사람은 그걸 모른다고.
모르죠.
그러면 탁 부러진다고.
많이 꺾어봐야 되겠네.
<laughs> 그러면 나무를 많이 부대봐야지 알지.
많이 뿌대봐야 알 거예요.
그런데 한꺼번에 꺾지 말고 요래가 주면 놓고 있으면 이 나무가 또 몸이 연해져.
예.
그때는 조금씩 조금씩 더 꺾어주는 거야.
이게 자라면서도 조금씩 더 꺾어줘도 되겠네.
그게 오히려 더 낫지. 자, 요쪽에서 보면 여기는 가지가 있어가지고 가지 이거 좀 다 냉겨 따고 새로 받을 거야. 요 가는 거는 좋은데 이 굵은 거는 내비두면 몸통보다가 이게 굵으면 못 쓴다고.
아, 몸통보다 가지가 굵으면.
가지가 너무 굵어도 못 쓰고 너무 굵잖아.
예, 예.
아니, 처음 하는 사람들은 아까워서 못 자른다고.
아깝지, 아깝지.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자르는 거야. 자, 여기서부터는 크게 곡이 들어가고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는 짧게 짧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예.
위로 올라갈수록 짧게 짧게. 자, 이렇게 하면 요 곡이 들어갔잖아.
어디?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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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잖아.
네네.
근데 여기서는 조금씩 더 짧게,
짧게? 짧게라는 게 뭐죠?
작게, 곡을 작게.
아, 그걸 조그맣게.
여기는 크게 들어가고, 여기는
예.
자, 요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철쭉 곡이 잘 들어간 거야, 이게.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요렇게 꺾어지는데,
네.
여기에 가지는, 여기에서 나는 가지는 아주 명가지인데, 좋은 가지인데, 여기서 나는 거는 못 써.
네.
여기서 가지 나오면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휘어질 때 나오는 가지는 좋은 가지.
휘어 나오는 이쪽에서 가지가 나오는 거는 냉중에 요걸 요렇게도 잡을 수가 있고, 요렇게도 잡을 수가 있고, 요건 또 요렇게 잡을 수도 있고,
저건 좋은 가지고.
요거는 너무 굵으니까 잘라 버려버리고, 요건 잘라 버려버리고, 냉중에 요걸 요렇게 가지고 가지를 받으면 좋다고. 그리고 여기서 요거나 요거나 냉중에 또 이래 가지고 올라가야 될 거야. 요거는 가지로 쓰고. 그래 되면 지금 여기가 곡이 더 들어가야 되는데 부러질까봐 지금 못해.
살살 하세요.
<laughs> 자,
하다가 부러지면 날리는 거예요?
하다가 부러지면 냉기에 심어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 부러져 버리잖아.
음,
요거 심어가지고 싹이 또 트면 그 싹을 가지고 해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음, 음,
있던 싹이 죽어버려. 있던 싹을 부댔으니까.
음,
요건 안쪽으로 들어오잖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요렇게 올라오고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가야 되잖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나가, 요 제껴지고, 요거는 요렇게도 필요하고 요렇게도 필요하고 하니까 요거는 그냥 더 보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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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요것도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건 이제 두고,
음,
여기서 이제 위에 나무가 약하니까 이거 굵은 철사로 가면 부러진다고.
음.
그래서 가는 철사로 가지고,
나무 굵기 따라서 철사 굵기가 달라지네요.
나무가 굵으면 또 더 굵은 걸 써야 되고. 자, 요까지인데 이제 수형을 요까지 보는 거야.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보고,
예.
그 다음엔 또 요렇게. 잠깐만,
그래도 가는 가지가 더 휘기는 쉽겠네.
가는 가지는 이거는 그 하지. 그런데 이것도 잘못하면 똑 부러져. 자, 요까지 가는데 요렇게 보면 요렇게 여기는 크잖아, 고기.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가서는 짧잖아.
네,
요렇게 보면 그냥 일자로 보이잖아.
네, 일자.
그런데 이제 냉중에 이제 나무가 조금 가지가 생기고 하면 나무가 앞뒤가 있다고.
네,
앞뒤가. 앞은 쪽 요만큼 튀어놓고, 그 다음에는 이걸 가지고 이래 당기고 앞을 막아도 돼.
네,
지금 요런 것도 이래 땡기가 앞을 막아도 되고, 이게 안 보여도 되고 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앞이 좀 보이면 그 앞뒤가 구분이 되고,
지금은 앞뒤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우선 키워야 되니까 싹도 새로 나는 거는 받아야 되고.
그래서 요쪽 이 보이는 쪽을 앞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아니지. 지금 요렇게 보면 똑바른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성목이 되고 이러면 나무를 요렇게 만들어 줘야 돼.
앞으로 기울게.
앞으로 약간 요래가 요쪽으로 앞으로 했을 때는 다소곳하잖아 이렇게. 예?
숙이고 있어요?
예?
숙이고 있는 거예요? 앞이?
그럼 약간 이렇게 숙이고 있는 거지. 여기 한번 봐봐. 전부 다 이 큰 나무들도 앞으로 이렇게 숙어져 있잖아. 모르면 그걸 모른다고.
앞뒤가 다 있네요. 분재도.
전부 다 봐. 저것도 앞에 이렇게 수그러져 있잖아. 나무가 전부 다 앞뒤가 있다고. 이것도 이런 것도 앞뒤가 있어. 그 앞쪽으로 이렇게 수그러져 있잖아.
옆에서 보면
수그러져 있지.
이제 화분에 심어야 되는데, 이 화분에 한 5분의 1 정도? 그죠?
밑에 조금만 깔리면 돼요.
예, 이 흙은 뭔데요?
마사.
마사. 마사도 뭐 굵기 종류가 따로 있나요?
예. 원래는 상중하 올라올수록 밑에는 굵은 마사, 그 중간에 중마사, 그 위에는 소마사 이래가지고 해야 되는데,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묘목이 작기 때문에 중마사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이 철쭉에는 녹색토 그러는 게 있어.
네네. 네네. 녹색토.
일본에서 수입해가 온 거. 이 수입해가 온 거 파는 데가 있다고. 근데 저게 이제 나무를 잘 한다고.
이게 영양분이 있나? 그게?
이게 수분을 계속 물고 있기 때문에 나무가 아주 이렇게 조금 깔고, 그 다음에 요래 하고,
네.
이렇게 눌려주면 밑에 딱 붙는다고.
네.
예?
네.
그 다음에 위에 약간 이렇게 해주고,
네.
많이 많이 넣으면 그 한데 냉게 이게 수분을 너무 많이 물고 있으면 또 그렇고 그래.
맛있게 생겼네.
<laughs>
맛있게 생겼어요.
키우는 나무를 요런 데다 여면
음,
예, 나무를 요런 데다 여면 보기가 좋은데,
네네. 화분이. 음,
여기다 여면 딱 맞는데,
예, 예.
여기다 여면 이거 키우질 못해.
음,
지금 이거 키워야 되니까.
몇 년을 더 키워야 돼, 이런 거는?
최하 3, 4년 키워야지 가지를 다 받는다고.
예. 그럼 이 화분에서 또 3, 4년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3년, 뭐 한 3년, 4년, 5년까지는 여기서 키워야지.
네.
그 다음에 이제 꺼내가지고 뿌리 털어가 잘라버리고 요런 데다가 딱 집어넣는 거야. 요거보다 조금 더 큰 데도 되고.
음, 음, 음.
그 하니까 흙을 좀 많이 이어줘야지 나무가 잘 크잖아.
아,
이제 여기서 키워가지고 화분에 들어가서 멋을 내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 들어가면 무조건 3년 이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
3년 이상 있어야 된다는 그 뭐 그런 그건 없고,
예.
그렇게 돼야지 멋있는 나무가 된다고 봐야지.
이 뭐, 시간과의 싸움이네. 부러뜨리면 또 3년 키워야 되고. <laughs> 잘 해서, 음,
그 한데 성질이 급하게 하면 나무가 안 돼, 이게.
요렇게, 요렇게 한 반 정도 심어놨네요. 그 다음에는 소마사.
아니, 뭐 소마사도 해도 되고 중마사 해도 되고 그래. 섞어가지고 해도 되고.
중간에 녹색 토만 넣고,
자, 요래 가지고
아까 그 뿌리 있는 데까지만,
이거를 요래 가지고 그냥 물을 쭉 주면 안 돼.
음,
왜 그러려 그러면 요래 가지고 요런 걸로 이렇게 찔러 가지고 이 밑에
빈 공간을 다 채워야 되는 거예요.
뿌리 밑에 흙이 다 잘 들어가게
음,
딱 채우고 그래야지 이게 산다고. 이 철사는 한 6개월이면 나무가 다 그 한다 그러는데, 굳어진다 그러는데, 6개월 후에는 풀어도 된다고 보는데,
네, 네, 네.
내가 봐서는 6개월 해가지고 나무가 이게 안 돼. 이래놨다 6개월 후에 풀면 이게 뻗어져 버린다고. 원래대로 원위치 돼 버린다고.
어,
그렇기 때문에 한 1년은
네.
이걸 감아둬야 될 거야.
그럼 이렇게 해놓고 얘가 자라면은 또 그 위에 철사를 덧대서 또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3년 동안은 그냥 잘 키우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래서 한 1년 반, 한 2년까지는 철사를 그냥 뒀다가 그 다음에 풀고, 그 다음에 풀어놓으면 안 뻗어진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때는 나무가 요대로 이제 이쁘게 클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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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는 가지 같은 거 요래 딱 잡아주고, 요런 것도 요래 잡아주고, 요쪽이 앞이니까 지금 요쪽이 앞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철사로 다시 앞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앞으로 요런 거는 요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받아주고, 여기서 나는 가지는 이거는 쥐약이야.
예. 잘라야 되고. 어, 거기서 나면 자르면 돼요, 그러면.
이런 데서
아니면, 음,
요래 툭 뜯으면 되지 뭐. 작을 때 요런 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니까 요래도 받을 수 있고 요렇게 받을 수 있고, 요건 요로 가고 요건 요렇게 가고, 또 여기서 받으면 또 요렇게 가고, 그렇게 하면 냉중에 칭해지고 아까 저쪽에 있는 거 그것처럼 그렇게 된다고.
음, 음, 음.
자, 이 정도로 딱 심으면 그 하자고. 자, 여기에 철사를 걸어 가지고 한 3년 됐다고.
아, 이게 3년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가지도 받아지고,
어, 어. 그 사이에 또 철사를 또 두르셨겠죠?
요 철사 풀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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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자국이 있잖아. 요거 철사 풀고, 그리고 내가 지금 소재가 너무 많아서 이제 그 한데 손을 못 대는데, 이거는 다 따줘야 돼. 이런 거는 여기 이런 거는 필요 없는 가지야. 이건 빨리 따주면 빨리 따줄수록 좋다고.
이게 필요 없는 가지인지 필요 있는 가지인지 어떻게 알아요? 일반 사람들이.
그래도 딱 보면
그러면은 여기 철사 자국들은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제 없어지지.
흉터처럼, 아, 자라면서 없어져요?
없어지고, 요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다.
그 가는 방향을 어떻게 알아?
요렇게 가도 돼. 여긴 이쪽으로 앞으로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뒤에 딱 하나 막혀 있잖아.
네.
그러면 이게 뒤야.
그러면 그럼 요거를 옆으로 두면 앞으로 기울은 게 보이나? 얘가 이렇게 기울어진 건가?
지금은 키우는 과정이니까 그냥 이 공만 여놨는데 요렇게 하는 거는 언제든지 만들 수가 있어.
음,
요렇게 하는 거는.
아, 지금은 키우는 과정이니까.
키우는 과정이니까 그냥 그 하고, 그리고 요렇게 봤을 때 제일 밑에 가지는 요건 요렇게, 요건 요렇게, 또 요건 요 뒤에 해가지고 세 개가 딱 된, 요 밑에 라인이 요렇게 된다고.
음, 밑에 라인은 3개가 되는 게 정석인 건가요, 그러면?
이게 정석이라기보다도 나무가 컸을 때 제일 보기 좋은 거지.
여기 하나, 둘. 아, 그러면 얘가 앞이 돼야 되겠네.
그럼 여기가 터져 있는 쪽이 앞이 돼야지.
음,
이제 여기서부터 막아도 되고,
요 밑에 쪽이.
요렇게 냉기 이제 나무 다 그 하면 요렇게 될 거야.
음,
지금 이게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 요렇게 될 거야.
아, 그래도 분재가 앞뒤가 있다는 거는 이제 어떻게 생긴 건지 대충 알겠네요.
지금까지 분재 수형잡기 및 분갈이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우리 아빠들 집에 죽어가는 식물들이 있다면 수형잡기는 아니더라도 분갈이라도 해서 다시 살려보는 거 어떨까요? 이상으로 아빠의 도전 분재 수형잡기 및 분갈이 방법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